정치 인생 끝났고 뭔가 이 사람이 올해는 건강도 안 좋아야 된다.
음.
올해부터 이제 이 사람은 정말 내리막에 태클을 타는 올해는 딱 그런 해운년이다. 올해부터는.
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자, 오늘은 그냥 대놓고 여쭤보는 거지만 국민의힘 이제 전 대표 한동훈 씨, 네, 사주를 갖고 왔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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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욕을 제일 많이 먹고 있죠. 음.
자, 음력으로 먼저 불러드리겠습니다, 선생님.
네. 이 사람 모든 게 다 끝났는데? 끝난 운기인데? 어. 이 사람이 뭐 정치계에 뭐 다시 들어올 수 있다 없다 이런 걸 떠나서 이 사람은 정치 인생 끝났고 뭔가 이 사람이 올해는 건강도 안 좋아야 된다.
음, 음,
올해부터 이제 이 사람은 정말 내리막에 태클을 타는 올해는 딱 그런 해운년이다. 올해부터는. 내가 올해부터 모든 게 이제 다, 다 내려놔야 되는 거고. 근데 이 사람 근데 어, 교도소 갈 일도 있나? 왜 교도소 갈 일이 있다는 얘기가 왜 나오지? 이 사람 교도소 잘하면 갈 수도 있고, 음. 그리고 지금 화제 인물의 중심에 대해서 옆에서 보면 뭐 최측근이었지만 분명히 또 배반을 했지만 이 사람이 뭔가 거기에 뭔가 엮여서 또 들어갈 일이 분명히 있다. 어떻게 보면 이 사람이 올해는 내가 건강도 잃어야 된다, 사람도 잃어야 된다, 모든 게 다 잃어야 된다는 수준이기 때문에 올해는 뭐 이 사람이 뭐 이슈는 뭐 이제 다 끝났지만 이 사람 같은 경우는 올해는 모든 운기가 떨어지는 운기다. 그리고 지금 화제의 인물 또 있죠? 이 핸드폰 갖고 계신 이분, 여기에 녹취록이 한번 나올 거예요. 이 사람 그리고 지금 코스프레 같아. 코스프레. 뭔가 뒤에서 뭔가 또 다시 뭔가 꾸미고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있는 여기 지금 윤석열이 나왔잖아요. 나, 나왔는데 그 사람하고 뭔가 또 하나의 또 꾸밈이 분명히 있다. 이렇게 보여지는 거는 있어요. 피바람의 화두가 될 수도 있어. 음, 피바람의 화두가 될 수도 있어.
음.
음.
알겠습니다, 선생님. 네, 다음에 새로운 주제로 또 가볼게요. 감사합니다.
네.